뚱뚜둥뚱뚱 맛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박수! 안녕히 잘 지내셨습니까? 맛친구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어우, 지금 굉장히 눈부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반짝반짝한 이 빛을 받고 있는데요. 나와 있는 이곳은 주문진 등대입니다. 와, 와, 진짜 예쁘네요.
아, 여기 처음 와보셨어요?
엄청 오랜만에 왔는데 진짜 여전히 아름답네요. 특히 오늘
전 제 인생 첫 뮤직비디오를 여 밑에 해안도로에서 찍었어요.
아, 뮤직비디오 또
아.
네, 또 나올, 또 나올 겁니다.
나와야 하나요? <laughs>
이제.
저, 저는 외갓집이 바로 요 밑에예요.
아유, 참 왜 그래요? 저희 집 바로 옆이에요.
아, 맞네.
야, 이렇게 맛친구들하고 뭔가 인연이 깊은 주문진 등대, 그리고 오늘 네, 이 아래에 너무 훤히 잘 보이는 주문진 항을 찾아왔습니다. 주문진 항은 이 동해안에서는 가장 큰 어항이라면서요.
어항 규모로는 가장 큰 전진기지 어항이죠, 주문진항이.
그럼 우리 다 생선 먹으러 가나요?
그렇죠. 오늘 생선을 비롯한 바다에서 나는, 그러니까 바다가 우리에게 주는 그 선물들, 네, 해산물을 잔뜩 만끽하려고 하는데요. 상아 씨 뭐 먹어요?
저요?
막개비?
아, 저는 아주 좋은 거 먹습니다.
뭘 먹는데 얼굴이 저렇게 활짝
음,
아,
폈을까요?
그러게.
뭐 고급 음식?
고급 음식 드시러 갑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즐겨 먹고 싶으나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까 즐겨 먹을 수는 없는 그런 음식인데 오늘 아 그걸 위해서 제가 또 오늘 어제
음,
아니, 고급 음식을 위해 어제 뭐요?
정말 직업의식이 투철한 거 아니에요?
아주 준비성이 으뜸 으뜸 으뜸.
저 빨리 해장하러 가야 됩니다. 오프닝 빨리 끝내세요.
고급 음식인데 해장이 가능한 음식이라고 하고요. 우리 맏언니는 뭐 드십니까?
아, 저는
아니, 엄청 행복해들 하시네 다들.
아, 진짜 이 사람이 뭔가 음식을 딱 생각을 하면 입맛이 <laughs> 저는 이런 음식이에요.
할 수 있는 거?
아, 특히 지금이 제철이라서 이, 이
아,
제철
애가 뭔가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르면서 입에 넣으면 단맛이 싹 감도는 그런 해산물이에요.
해산물
어,
정말 행복 덩어리.
가운데 오, 행복한 제철 음식 또 드시러 가고요. 사부님은 어디로 가세요?
왜 우울해 보이세요?
힌트만 드리면 저기 생선 음식 중에서 이거 빼놓으면 안 돼, 사실은.
생선.
근데
음,
생선.
우리는 이걸 이제 또
생선구이?
아, 맞췄다, 맞췄다.
맞아버렸나?
정답!
아니, 생선이 많잖아요.
아,
너무 많은데.
그래요, 선생님. 생선구이 먹으러 가요. 먹으러 가는데 단 조리법은 단순한데 그 맛은 깊죠.
오. 맞아요.
그죠? 음.
오늘 맛사부님께서는 깊이 있는 맛을 찾으러 가시고요. 저는 뭐 에스엔에스 <laughs> 담당이니까 약간 퓨전 음식을 먹기는 할 텐데 역시나 저는 주재료가 바다와 네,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오.
바다가 주는 아주 귀한 보물. 그러면 기다리시고요. 저희는 맛있는 맛을 찾아서 다 같이 떠나볼까요?
아.
이 밝은 빛을 받으며 갑시다. 바다를 향해 출발!
가자! 으아!
Woke up on the right side of the bed. What's up with this Prince song inside my head? Hands up if you're down to get down tonight. 'Cause it's always a good time. Slept in all my clothes like I didn't care. Hopped into a cab, take me anywhere. I'm in if you're down to get down tonight. 'Cause it's always a good time.
맛있는 한 끼 드셨습니까?
음, 음, 음.
네.
아니라고요?
맞다고요?
<laughs> 식사만 하고 온 거 맞죠? 아, 그래요, 그래요.
맞습니다. 예, 정확히 식사만 했습니다.
아, 진짜 오늘은 녹화하는 그 모든 순간순간이 행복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저 옆으로 또 바다가 보이잖아요.
네. 아,
오늘은 정말 절경과 함께 맛있는 음식, 그리고 또 우리 맛친구들과의 이야기 너무너무 네, 즐거운 시간인데요. 한 분 한 분씩 어떤 걸 먹고 왔는지 안 들어볼 수가 없잖아요. 가장 먼저 사부님.
저요.
네.
어, 저요?
사부님은 저 바닷속에서 뭘 꺼내 드셨습니까?
<laughs> 아,
생선죠. <laughs>
생선!
생선.
생선구이를 먹는다 그랬잖아요.
네.
이게 사실 어릴 때부터 먹었던 음식이긴 해요.
그쵸.
우리 뭐 닭고기, 돼지고기, 뭐 소고기 같은 경우는 좀 어느 정도 먹으면 질리는 맛이 있잖아요. 기름진 맛 때문에.
음, 육류가 갖고 있는 그 약간 저는 못 느낍니다만.
아, 근데 생선구이.
난 그런 거
<laughs> 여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만.
그 생선구이는 또 다르게 육류 기름진 맛하고 또 달라요.
그쵸.
음, 맞아.
생선마다마다의 또 기름 성분이 또, 또 차이가 있잖아요.
그, 저 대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생선마다 기름진 맛이 다 다르단 말이죠. 근데 오늘 이제 갔던 집이 유별나게 이제 조금 저한테 기억에 남았던 건 뭐냐면, 아, 주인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셔요.
아, 그래요?
너무 친절하셔.
아,
그 생선구이만큼이나 아주 너무 기분 좋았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또 하나가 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청어알젓,
오. 아.
가리, 가리비 젓갈, 김.
혹시
여기 이제 메인 반찬인데 생선구이를 이제 여기다가 쌈. 특별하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포기김치 이렇게 축축 찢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생선구이를 싸 먹었어요.
한 번도 저도 그렇게 먹어보진 않았거든요.
와. 너무 군침 돌아요. 일단 어떤 모습이었는지 우리가 한번 보고 와서 이야기를 더 해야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주문진 수산시장에 와 있는데, 주문진 항은 뭐 동해안에서 뭐 또 묵호만큼이나 큰 어항이고 그래서 예, 우리가 또 잘 접하지 못했던 제철 뭐 해산물이라든가 생선들도 다양하죠. 아, 이게 수산시장에 생선 종류도 많고 어. 해산물도 많고.
어, 직접 잡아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게 되면은 주문진에서 잡히는 건 다 먹어볼 수가 있겠네요.
그치?
그죠? 아, 요, 요 소금만 오십 년 쓰신 거예요? 자반고등어에?
이게가 한국 소금이야.
음, 소금이 염기가 없이, 음, 녹으니까 달다.
응. 어, 이게가 수준이 시대가 이거 비싸요.
그죠? 어, 쓰, 쓰, 그러니까 비싼 소금, 좋은 소금 쓰시는 것 같아. 제가 소개받은 집이, 아, 이 집이네, 이 집. 몇 년 하셨어요?
삼십칠 년 됐네.
십칠 년이면 적은 세월은 아니잖아요.
어, 좋은 세월 아니죠. 삼십칠 년이면.
음, 저는 이제 생선구이 잘한다고 해가지고 우리 사장님 집에 생선구이만 딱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주문진에서 나는 뭐 생선 요리는 다 있네요, 그죠?
응. 예, 예.
그 중에서도 생선 요리 구이가 최고예요.
예. 네.
먹어보기 전에 혹시 비결 좀 귀뜸해 줄 수 있나요?
<laughs> 어, 생선을 일단 손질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간을 한 다음에 김치 냉장고 같은 데다가 한 하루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요. 바로 굽는 게 아니고.
음.
어, 숙성을 시키면 이제 그게 부드러우면서 육질이 더 단단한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또 나중에 할게요. 계산 좀 하고.
네, 고맙습니다.
예.
생선구이를 시켰는데 반찬을 이렇게 많이 주신다고요? 야, 이건 뭐 한 접시, 한 접시 백반, 백반인데요? 음.
예. 꽁치, 고등어, 임연수, 볼락, 부산.
이게 색깔 좀 봐.
가리비젓.
음.
자, 그쪽으로 놔드릴까요?
뭘 또 주는 거예요?
자, 된장 앞접시에 덜어주세요.
생선구이 이렇게 딱 보시게 되게 되면 어느 집에서나 딱 이렇게 좀 유심히 봐야 될 게 뭐냐면, 구이를 했는데 기름이 이렇게 잘박잘박하게 위에 올라오지 않으면 조금 퍽퍽스러워요. 그 선도가 그리고 신선한 것보다는 훨씬 못하다는 거거든요.
아까 여기 청어를 주셨단 말이에요. 청어를 올려서 올려가지고 한번 이렇게 단순하게 아무것도 찍지 않고 요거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것도 궁합이 참 잘 맞는데 맛있어요. 음. 굽기도 좀 잘 구우셨어. 기름기 많아서 뻑뻑하거나 그러진 않고 기름기도 적당하게 빠지고 적당하게 또 남아있어서 속살이 촉촉해요. 겉에가 바삭바삭하면서 음. 고등어 한번. 저는 개인적으로 고등어 먹을 때 요 배 밑살 기름이 지방이 제일 많은 요것도 맛있는데 요 뼈에 붙은 요거 <laughs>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어요. 고등어에서 제일 맛있는 뱃살 한번 먹어볼게요. 가리비 젓갈인데요. 여기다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생선구이 잘라면 일단 비린내가 나지 말아야 되는데 손질을 하고 나서 반드시 민물에다가 한번 헹궈야 돼요. 무엇보다도 어느 뭐 생선구이뿐만 아니라 다른 음식도 마찬가지잖아요. 밑간을 잘해야죠. 소금간. 근데 그게 이제 뭐 등푸른 생선 또 뭐 뭐 우리 쉽게 얘기하게 되면은 속살이 붉은 생선, 또 가자미처럼 신, 생선살을 가진 경우, 흰살을 가진 생선 경우 간하는 소금 양이 다 달라야 돼요. 속살이 좀 붉은 생선 같은 경우는 고등어처럼, 꽁치나 고등어처럼 두툼하단 말이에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직화 방식으로 굽는 게 제일 맛있죠. 그 다음에 뭐 광어나 도다리라든가 뭐 가자미류 같이 신생살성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닫는 것보다도 불 조금 띄워서 굽는 게 간접적으로 간접 직화하는 방법이 안에 육즙도 덜 빠지면서 또 생선이 딱딱해지지가 않죠. 음, 이게 불이 센지 안 센지는 보게 되면은 껍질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볼록볼록 부풀어 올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게 뭐냐면 칼집을 내든가 아니면 젓가락으로 한 번씩 이쑤시개 가지고 톡톡 찔러 주시게 되면은 음, 고기 덜 터지죠. 껍질이. 음, 껍질 터지게 되면은 안에 지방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익을 동안에는 지방이 다 빠지니까 나중에 먹으려고 그러면 좀 퍽퍽스럽고 딱딱한 경우가 있어요. 일단 주문진은 우리 동해안에서 항구가 제일 크죠. 크다는 거는 그만큼 고기 잡는 선박들도 많고, 선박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뭐 잡아들이는 뭐 해산물, 뭐 생선류가 어획고도 많다는 얘기죠. 어획량도. 그러다 보니까 갖은 해산물로 뭐 비단 뭐 생선만 구워 먹는 게 아니라 다른 해산물도 구워 먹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사실은. 근데 주문진이 사실 뭐 생선구이로 특별하게 뭐 유명하다 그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포구가 있는 동해안의 어느 지역에 아무리 작은 포구에서라도, 저도 지금 어 오늘 뭐 이 이곳 뭐 주문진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생선구이를 또 먹게 됐는데, 이건 또 육류하고 뭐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하고 달라서 뭐 일주일을 먹어도 질리지가 않죠. 이 지방 기름 맛이, 기름진 맛은, 생선의 기름진 맛은. 그러니까 동해안에서 가장 로컬 푸드예요, 사실은. 가장 로컬 푸드고 가장 원초적인 생선 맛을 또 제대로 알 수 있는 또 조리법이기도 하면서 뭐 매운탕도 있고 생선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음식이 있기는 하지만 이거만큼 생, 호불호가 없고 이 생선구이만큼 뭐 이걸 뭐 좀 터부시한다거나 뭐 그 절대 그런 음식은 아니에요, 사실은. 음, 맛있어.
On and on, on and on and on and on. I wanna be the one that's gonna get it right. Hold you close when
음, 음, 음. 사장님, 제가 사장님 없는 사이에 저 우리 감독님이 저보고 생선구이 어떻게 하면 맛있게 굽냐고 물어봤어.
네. 아,
어, 또 저하고 또 전문가시니까.
저희는 이 생선은 이제 굽는 그릴이 있어요. 있는데 이 생선이 이제 숙성이 얼마나 잘 됐나 안 됐나에 다 해갖고 이 생선 맛이 달라요.
우리 사장님도 집에서 드시나요?
예, 저도 예, 고등어를 많이 먹어요. 고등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고등어를 이렇게 배추김치에 싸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음.
느끼하지도 않고, 음, 맛있더라고요.
간장에 찍어 먹는 또 맛인데 이거 정말 맛있어요. 음. 음. 감독님, 맛있어, 맛있어.
꼭 기억해 두셨다가 그 간장에다가 생선구이 찍어 먹는 것도 맛있기는 해요. 이게 옛날 방식이에요. 묵은, 특히 묵은지, 묵은지에다가 파미리지 생선구이 한번 싸 드셔보세요. 먹고 싶지 않나요?
아니, 예, 몇, 몇, 그러니까 종류가, 생선 종류가 얼- 뭐가 뭐가 나온 거죠?
모듬으로 드신 거 아니에요?
고등어, 이제 볼락이,
꽁치, 고등어, 볼락이?
오, 맛있지.
가자미, 이렇게 이제 네 종류가 나오는데 그 풍미, 육즙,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다 다르죠.
제가 딱 구분 지어봤을 때는 볼락이랑 가자미는 흰살 생선이고 기름기가 좀 적어서 담백했을 것 같고요. 꽁치랑 고등어는 아주 고소하고 좀 짭조름했을 것 같은데 어땠는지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지역 사람들이 그 오늘 이제 생선구이 그걸 먹는다 그러면 약간 심심하다 느낄 정도예요. 간, 밑간이, 소금간이. 예.
아, 정말요?
근데 외집 분들한테는 짠 거보다는 심심한 조금 아래 단계의 밑간 정도가 딱 맞는 또 입맛일 거예요.
젓갈류가 나오니까 아마 그걸 같이 싸 먹으라고, 예, 좀 간을 좀 맞추지 않을까.
아, 쌈을 드시겠네.
그, 그 거기가 또 젓갈이 다른 데보다 염도가 낮아요. 그래서 젓갈 계속 먹을 수 있, 예, 젓갈도 좀, 좀 상대적으로 좀 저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기랑 생선이랑 같이 먹었을 때 그 느껴지는 것들이 더 풍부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젓갈도 저염이에요? 생선만 먹어도 바다가 들어오는데 젓갈까지 먹으면 바다 바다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꽤 여러 해 전만 해도 젓갈 이러면 굉장히 짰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조금씩 먹어야 된다 그랬는데 전체적으로 요즘은 다 젓갈 맛이 저염식으로 요즘은 다 바뀌었어요.
음. 맞아, 맞아. 어, 그러네.
그러니까 생선에 약간 그 양념을 정말 더해주는 그런 요소로 오늘 같이 드신 것 같아요.
저는 뭐 하여튼 추천을 드리면 간장에다 찍어 먹는 것도 좋고 젓갈 올려 먹는 것도 좋은데 예전식으로 김치 묵은지나 뭐 김장김치 둘둘둘둘 말아서 한 입에다가 먹음직스럽게.
아, 근데 걱정이 됩니다. 방송이 나가고 김치를 계속 달라는 거 아닌가, 손님들이.
그러니까요. 다 찢어달라 그러면 어떡해요?
네.
아, 그래서 감독님하고 얘기했어요.
<laughs>
이거 혹시 이렇게 찍, 저기 하다가 이게 이렇게 주는 줄 알고 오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모른 척 하기로 했어요.
<laughs> 모른 척 하게 된다고요?
저만 먹는 걸로 하고 사장님도 알아서 하시겠죠.
책임 있는 방송을 해야 돼요.
걱정하실 필요 없는 게 김치를 만약에 안 드셔도 워낙 그 집에서 생선을 골고루 아주 적당한 온도로 잘 구워서 그 맛이 일품이기 때문에 김치 안 드려도 괜찮아요.
하긴 그건 맞습니다.
아, 여기에만 올인해도 되기 때문에.
네.
네.
삼십칠 년, 팔 년 되셨대요. 생선구이집 하신 지가. 소금 간잡이도 엄청 잘하셨을 거 아니에요? 뭐 신설 생선, 붉은 생선에 따라서 소금 염도 다 정해서, 그러니까 경, 연륜이죠.
그렇죠.
생선마다 하여튼 풍미도 있었고 또 육즙이 안 빠져서 너무 좋았어요. 기름기가
아까 임연수어 껍질에다가 이렇게 김치 말아서 드셨다고 했는데요. 그럼 임연수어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있었어요.
네. <laughs> 그,
여기 말로 새치.
그러니까 새치.
<laughs>
아니, 그거 있었는데 왜 얘기 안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그거는 얘기를 왜 안 하셨는지.
아, 얘기하겠죠.
아, 뭐, 뭐, 아, 얘기 안 하네.
<laughs> 따로 얘, 따로 얘기하고 싶어서. 왜냐면 지금 <laughs> 사실 이 동해안 지역에서는 새치라고 해야 훨씬 더 잘
할게요.
네, 더
알아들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맛있고.
그죠?
어, 어, 맞아요.
네.
그런데 이제 저도 항상 새치로 알고 컸는데 어느 순간부터 임연수어.
우리는 새치라 그랬지.
아니 뭐 이름이 갑자기 또 이렇게 거창해지고 길어지지?
음, 그러니까.
두 글자 새치면 더 맛있고 좋은데?
어.
저는 어렸을 때 외가예요. 그 화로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그릴 올려놓고
와, 와, 진짜도 진짜.
제대로 먹네.
석쇠도 아니고 왜 강릉말로 적새, 적새 이렇게 올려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새치 올리고, 네, 고등어 올리고 해가지고 지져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기름이, 그리, 기름이요. <laughs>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그, 그 고기 육즙 올라오듯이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죠, 사부님?
아, 이거
네,
맞죠?
진짜 끝내주네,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거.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그 임연수어 이름 왜 새치로 부르기도 하고 임연수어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 조선 후기 때 서유구라고 하는 나노 어목지에 보게 되면 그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은 함경도에 사는 어느 어, 주민이 그 마을 수령한테 생선 하나를 이제 진상을 하게 됐는데 그 생선이 너무 맛있, 근데 이름을 모르는 거예요. 잡아서 진상했던 사람이 이름이 임연수라고.
아, 이거 누가 가지고 오셨습니까?
음.
예, 임연수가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사람 이름처럼
오,
어.
지었다고 하는 썰이 하나 있, 있어요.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럼 나머지는 또 뭘까요?
그리고 이제 강원도에 사는 천석군이 그 임연수 등껍질을 바삭바삭하게 구우면 얼마나 맛있어요. 그거만 골라 먹다가 가자미 다 이제 탕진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 사람도 이름이 임연수래. <laughs>
결국에는 임연수 씨가 문제네, 결국에는.
그러니까.
썰이에요, 썰. 아, 썰인데 이제 정확한 얘기는 뭐냐면은 임연수라고, 연수가 얕은 물이에요.
음.
연안의 얕은 물, 수심이 깊지 않은.
아.
임자는 돌아오다, 회귀하다 이런 뜻이고 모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임연수의 습성이 뭐냐면 산란 때가 되면 깊은 수심에 있다가 얕은 연안으로 가까이 들어오거든요. 그때 어부들이 이제 그물을 쳐서 잡는데 그 습성의 이름을 떠서 산란할 때가 되면 얕은 물로 돌아온다. 임연수.
근데 고등어도 썰이 있잖아요, 고등어.
고등어가요?
고등어도 왜 고등어인지 아세요?
왜요?
그 고도라 그랬대요, 처음에. 네, 그러니까 오래된 칼.
고등어?
녹슨 시퍼렇게 녹슨 칼 같고 밑에는 날이 이렇게 하얗게 돼 있다. 그래서 어, 그러니까 뭐 고등어 고등어?
<laughs> 아하.
<laughs> 뭐 이렇게 된 건 아닌가? 갑자기 이제 썰 얘기 하시니 그냥.
그러니까 다 거의 치가 들어가요. 그죠? 생선에 거의 치를 많이 쓰죠.
음, 맞네. 고등어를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치자를 쓰면 임금이 수라상에 못 올라가고, 네, 어자가 붙으면 올라가고, 맞죠?
음. 아, 치가 못 올라가는 거래요?
틀렸어요.
네.
<laughs>
<laughs>
정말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대놓고 틀렸다 그래가지고.
어, 아니요, 제가 일부러 물어봤어요.
우리가 함께 공부 좀 해봐요.
자, 여기서 알고 갑시다.
<laughs> 우리가 이제 흔히 알기로 치자가 붙으면 뭐 임금님 수라상도 못 올라가고 우리 집안에서 지내는 제사상, 뭐 산신제, 동, 동제도 못 올라가고 어자가 붙으면 무조건 진상품이고 제, 제상에 올라간 생선. 그게 틀렸어요, 그것도.
확실해요? <laughs> 아, 아유, 아, 예, 예.
틀렸어요.
어.
<laughs>
확실합니까?
이게 한글 관련된 이야기가 정확한 얘기인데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해놓고 양반 사대부에서 이 쓰는 거를 저기 일반 서민들하고 백성들하고 기득권 세력이 쓰는 걸 반대했단 말이에요.
아, 한글.
근데 임금한테 올리는 진상품이라든가 궁중 재래 음식에 있어서 진상 품목을 쓸 때는, 기록을 할 때는 문서를 이제 써야 되는데 여기에 치자를, 이건 우리 고유어예요. 우리 순 우리말이에요. 말은 있어도 우리가 표현을 표기를 글로 적으려니 물고기 어자를 그냥 뒤에다가 붙인 거예요 뿐이에요.
글로 적으려니
그러니까 진, 임금님 진상품에 올라갔던 어자가 붙은 모든 물고기는 다 귀한 줄 아는 거죠.
꽁치, 새치, 갈치, 참치. 네, 치자 들어가는 생선들을 좀 더 예뻐해줘야겠네요. 많이 먹어야겠어요.
아유, 진짜 그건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생각해보면 요즘은.
그래요. 그러니 어, 곰치야 엄청 비싸죠, 요즘에.
곰치도 이제 없어서 못 먹는 생선인데. 어, 엄청 비싸고 진짜 없어서 못 먹는데, 아, 이제는 뭐 모든 어종들이 다 귀하죠. 어, 요즘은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귀한 어종입니다. 그래서 이제 생선을 맛있게 먹고 오셨고 <laughs> 우리가 지금.